요즘 이런 말 많이 들리지? 스페이스X가 내년에 상장한다. 근데 잠깐, 스페이스X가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짚고 가자. 스페이스X는 일론 머스크가 만든 우주 회사야. 로켓 쏘고, 위성 띄우고, 심지어 로켓을 다시 회수해서 재사용까지 하는 회사지. 지금 이 회사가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우주로 로켓을 미친 듯이 쏘게 만드는 거야. 대표적인 게 스타링크. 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 쓰게 하겠다는 위성 서비스인데 이미 수천 개 위성이 하늘에 떠 있어. 이제 본론. 스페이스X가 상장하면 뭐가 달라질까? 첫 번째, 일반 사람들도 드디어 스페이스X에 투자할 수 있게 돼. 지금은 큰 기관이나 부자들만 가능하거든. 두 번째, 우주 산업이 갑자기 현실적인 투자 테마가 돼. 지금까지는 꿈 같은 얘기였는데 상장하는 순간 진짜 돈이 움직이기 시작해. 세 번째, 문제도 있다. 수익 구조가 아직 완전히 안정적이지 않고 우주 산업 특성상 사고 한번 나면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어. 그래서 이 말이 나와. 상장하면 대박 아니면 롤러코스터. 결론적으로 스페이스X 상장은 단순한 기업 상장이 아니라 우주산업 전체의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크다. 이게 기회인지 거품인지 그건 상장 후에 진짜 판가름 나겠지. 너라면 스페이스X 주식 사볼래 말래?